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킬링타임의 치트키, 치트키티비입니다. 오늘은 일 화는 삼억 회가 넘고 이 화도 일억 회가 넘으며 삼 화도 나온지 하루도 안 돼서 천사백만 회가 넘어버린 꿀잼 만화가 드디어 돌아왔다고 해서 바로 리뷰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주 전에 예고편 나왔을 때도 무서운 납량 특집 느낌으로 나온다고 해서 진짜 기대되는데 설마 뭐 여름 다 지나가고 이제 온수매트 틀어야 되는데 진짜 개무서운 에피소드 가져온 건 아니겠지? 에이. <laughs> 어, 어, 무서운 건 언제 봐도 재밌지.
Oh yeah!
근데 애들도 많이 본다길래 조금 무섭다가 말겠지. 해봤자 스폰지밥 납량 특집 정도 수준이겠지 생각했었는데 진짜 상상 이상으로 꽤 매우 무척 퍽 무섭긴 했어요. 예. 그러고 보면 스폰지밥도 꽤 무섭긴 했어. 오, 그게 무슨 소리니 버블게이야? 네, 뭐 무섭기도 하지만 킹어의 매력이 정말 눈부셨던, 말 그대로 눈부셨던 이번 삼 화 넷플릭스 진출을 정말 축하하면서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Drop the beat. 먼저 이번 에피소드는 인트로에서 말했다시피 굉장히 공포스러운 분위기이기 때문에 시작부터 폼니가 디폭을 당하며 시작됩니다. 디지털 일진 토깽이가 폼니 그냥 못살게 굴면서 고만 좀 하라는 레거사 꼽 야무지게 주죠. 자, 그래서 뭘 하는 거냐? 숨을 참아보는 건데 뭐 기절놀이 같은 게 아니라 색깔별로 변하는 묘은상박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겁니다. 어차피 이 세계관에선 숨 참아도 꼴딱 안 넘어가거든요. 근데 준내 열심히 하던 폼니는 이제야 왜 이걸 나만 하냐고 이거 디폭 논란이라고 따지고 토깽 일진은 다들 반응이 달라서 그래. 숨 참으면 킹어는 빛이 나고 레거사는 초사이어인 마냥 머리가 치솟고 갱글은 가면이 빙글뱅글하고 주블은 루피 마냥 쫙 펴진다네요. 근데 정작 다른 애들 준내 못살게 구는 토깽 지는 안 보여주고 님들 생각엔 어떨 것 같나요? 하면서 카메라에 삿대질합니다. 진짜 지는 폼니한테 에이 안 죽어 엄살 부리지마 하며 제일 적극적으로 숨참기 놀이를 하자 해놓고 정작 지는 안 하는 거 개 하남자네 정말. 그때 정신머리 없는 틀딱 눈알이 나타나 오늘의 모험을 소개합니다. 바로 밀튼홀 저택의 미스테리. 지리는 구신의 집을 준비했다고 하죠. 근데 열심히 설명하던 틀딱은 갑자기 저 큰 눈알로 주블을 찾기 시작하는데 주블은 지난 이 화에서도 개꿀잼 모험 노잼이라고 안 해서 틀딱형이 굉장히 서운해했었죠. 이번에는 기필코 주블 끼려고 했는데 이번에도 실패해서 굉장히 속상한가 보네요. <laughs> 표정 봐. 뭐? 그리고 아직 지난번 엔피씨 거미구가 자기가 그저 엔피씨였다는 걸 깨닫고 그와 함께 추억을 나눴는데 함께 용기를 내서 어드벤처 바깥으로 나오니까 틀딱형이 어우 이게 왜 넘어왔지? 하면서 바로 없애버려서 큰 정신적 충격을 먹었던 게 생각나 이번에도 엔피씨가 자각하진 않겠지? 물어보는 폼니. 근데 무책임하게 그걸 내가 우째함 껄껄 하며 닥치고 들어가랍니다. 우리 틀딱형이. 네, 까라면 까야죠. 그렇게 스산한 저택 모험이 시작되고 안 그래도 싱숭생숭한데 무서운 거 싫다는 폼니 즉시 놀래키는 토깽 일진. 그런데 그때 끔찍한 웃음소리가 들리더니 무서운 구우신이 나타나서 폼니가 눈알이 빠져버리는데, 네, 오늘의 가이드 떵 구우신이었습니다. 얘는 진짜 쫄보네요. 근데 진짜 빠져버려서 도로 안 들어가는 폼니의 눈 얼. 그러거나 말거나 귀요미는 왼쪽은 평범한 문이고 오른쪽은 엄청 무서운 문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그냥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여버리는 토깽진. 구우신 다 잡으라잖아 왜 하는 순수학 데빌 효깽이. 그것도 모자라 갱글 가면 뺏어서 무서운 문으로 던져버리고 그걸 또 정신 빠진 킹어가 폼니 눈 얼 잡은 채로 쏙 들어가 버리고 그렇게 킹어와 폼니가 무서운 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부터 진짜 본격적인 공포 체험이 시작되고 벽에는 무서운 서커스장 멤버들의 박제가 끔찍한 모습을 하고 그들을 반겨줬죠. 그리고 모르는 사람의 박제를 홀린 듯이 쳐다보는 킹어. 테이프를 틀어보자
My name is Baron Theodore Mildenhall.
이 저택의 주인인 밀든홀 남작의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그는 사냥이 취미이며 이 생명체가 몇 년을 쫓아다닌 생명체라고 합니다. 그는 이 생명체로부터 가족을 지키기 위해 이걸 없앴다고 하죠. 뭐 일단 여기서 나가자고 위로 가는 계단 열어보는데 막혀 있었고 킹어는 갑자기 똑똑해져서 이거 타고 올라가자고 하는데 엘베는 또 잠겨 있었죠. 그렇게 서랍을 뒤져서 열쇠를 찾는데 킹어가 다른 테이프 틀어서 호들짝 놀란 폼니가 노려보자 어우 미안하다며 손사래 치는 킹어 둘 다 졸귀네요. 그리고 남작은 그 생명체를 쐈지만 그건 죽지 않았고 혹시 이걸 듣고 있다면 머리에게서 눈을 떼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그때 폼니가 흉한 얼굴로 열쇠를 찾았는데 불이 꺼졌고 일단 꼭 붙어서 이동하는데 갑자기 파리가 웽웽거려서 잡으려는데 뒤에 찐득한 시선이 느껴지는데 소리 주의하세요 여러분. 어우, 제 말도 일리가 있는데? 미안한데 크게 말해달라는 킹어와 그를 잡고 잽싸게 튀는 폼니. 빨리 열쇠로 엘베 여는데 와 진짜 남작 고생 많았겠네요. 무섭게 생긴 생명체입니다. 그리고 그 빛에 정신이 빠져버린 킹어를 엘베 문 열자마자 야무지게 빼와서는 생명체를 피해 엘베를 타는데 위로 안 가고 아래로 내려가는 엘베. 네, 이번 모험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아이고 머리야 하며 주변을 둘러보자 저기 총 갖고 있는 남작이 보이죠. 세 번째 테이프를 틀자 자신의 피해망상이 심해져 사랑하는 아내를 괴물로 착각해 그녀를 쏘고 말았다는 끔찍한 내용과 이제는 지킬 것도 없으니 지하실에서 그 짐승을 쏘겠다고 하는 다짐이 들어있었습니다. 일단 뭐 내 총 좀 가져가자는 킹어와 good idea라는 폼니. 제발 깨어나지 마라 제발.
Okay, I won't.
어? 어, 답변 고마워. 능숙하게 총을 살피더니 두 발 쏠 수 있겠다, 꼭 다 맞춰버리자는 킹어는 무서워하는 폼니에게 와 멋있는데?
Stay behind me.
그때 머리가 없는 괴물이 나타나고 위쪽에서는 머리만 떠다니는 생명체가 쫓아왔죠. 이제 믿을 건 정신이 돌아온 킹어의 총알 두 발밖에 없습니다.
I can handle this.
평소와 다르게 진짜 믿음직스럽게 하나를 처리하고 곧바로 또 하나를 처리한 King God Emperor 어 뭐 not bad하네 하자 나도 그렇게 말했었는데 그 생명체는 사실 신의 사자고 그걸 해치는 자는 내 영혼이 살고 있는 지옥으로 끌려 들어갈 거라는 남자. 사실 본인이 지옥에서 탈출하려면 살아있는 육체가 필요해서 함정에 빠뜨린 거였습니다. 네, 뭐 어쩔 수 없죠. 지옥 가자. 저 아래에서 숨쉬는 순간 너희의 몸은 내 것이 될 거라며 마지막 테이프가 끝나고 그들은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출구 같은 이곳은 뭔가 딱 봐도 수상했고 눈 좀 빼서 정찰을 해보는 킹어 형. 아래 계단이 있다는데 테이프에서 말한 게 마음에 걸리죠. 근데 겁 많은 폼니가 빨리 나가자고 가다가 숨을 들이마시는 순간 남작의 말대로 남작의 영혼의 육체를 빼앗겨 끔찍한 얼굴로 뒤돌아보며 끔찍하게 빠개기 시작합니다. 천하의 킹어도 무서워할 정도로 말이죠. 그렇게 구신에 들린 폼니를 빠르게 데려와서 개 후드려 갈기면서 나오라고 하자 와이프 드립치는 남작 구신 한 번 더 갈기니 폼니로 돌아왔습니다. 패닉 왔을 때 동공을 한 거 보니 엄청 무서웠나 보네요. 킹어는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하는데 폼니는 너무 무서워서 멘붕이 와버렸습니다. 그런 그녀를 위로하고 싶지만 일단 괜히 나 때문에 내려오게 돼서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킹어. 그 모습에 왜 평소랑 다르게 구냐는 폼니. 그러자 내가 좀 그랬지. 평소엔 오락가락한데 어둠에 둘러싸이면 내 아내가 추상화된 직후가 생각나. 그때도 무척 어두웠는데 어둠이 아내를 진정시켰는지 겉도 부드러워지고 화도 안 난 것 같았어. 그 덕에 마지막으로 그녀를 만질 수 있었지. 그러다 지하실로 보내졌지만 말이야. 그래서 어두울 때마다 그 순간으로 돌아가곤 해 하는 킹어와 서커스장에 아내가 있었냐는 폼니. 맞아, 내 아내는 재밌고 창의적이고 곤충학을 좋아했어 하며 생기가 도는 킹어를 보니 아내를 무척 사랑했나 봅니다. 그리고 그는 폼니에게 여기 있다 보면 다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거 이해해. 그런데 그렇지 않아. 널 걱정해주는 사람들이 있잖아. 추억의 힘은 엄청나니 그 기억과 주변 사람들을 소중히 여겨. 언제 사라질지 몰라. 가장 나쁜 건 누군가의 존재를 부정하는 거야 라며 폼니의 고민을 관통하는 조언을 해주고 폼니도 그의 말에 공감했습니다.
I'm glad you're here with me.
그런데 그때 킹어가 테이프 내용에서 숨을 쉬는 순간 육신을 빼앗길 거라고 했는데 그럼 숨을 참고 가보자고 하고 그게 맞는 것 같지만 이렇게 성공해서 돌아가면 킹어의 정신이 다시 나갈 거고 여기서 일어난 일들 다 잊어버리게 될 것이 두렵다는 폼니. 하지만 킹어는 걱정 말라고 너만 기억하면 다 괜찮을 거야. 넌 강인한 존재야. 반드시 이겨낼 수 있어. 손 꼭 잡고 함께 이겨나가자고 합니다. 그쵸, 킹어가 잊어도 폼니가 기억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숨 참을 때 증상인 얼굴색 변화와 빛을 내뿜으며 나아가는 폼니와 킹어. 무사히 숨을 참고 지나온 그들은 함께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걱정해주는 레거사와 폼니가 정말 용감했어. 오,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랬어? 하는 오일남 진양철 킹어. 그러자 폼니는 웃으며 맞아, 대충 그랬어 하며 레거사에게 조심스럽게 항상 걱정해줘서 고맙다고 합니다. 그녀가 디지털 세상을 부정하며 주변 사람들까지 부정하던 게 킹어로 인해 바뀌는 순간이었죠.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갱글 가면 찾아오는 거 깜빡했네요. 뭐 아무튼 그렇게 모험이 끝나고 다시 요새로 들어가는 킹어를 바라보며 그와 함께해서 좋았다는 폼니를 끝으로 에피소드가 마무리됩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서커스 마을 방범대 멤버들의 스토리가 나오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주인공은 킹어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눈치채셨겠지만 이 남작 스토리 자체가 킹어의 이야기를 직간접적으로 들려주고 있는데요. 일단 이 박제를 홀린 듯 보고 이미 다뤄본 것처럼 테이프를 틀고
We could always ride this thing out.
여길 와본 사람처럼 엘베를 타고 가자고 하는데 이건 틀딱형이 만든 가상세계라 내려가는 엘베에서 당황하고 총을 가졌을 땐 옆에서 어떻게 만지는지 알지도 못하는 폼니와 달리 총알 숫자를 파악해 다 맞히자고 능숙하게 다짐하는 연출, 그리고 단 두 발로 정확하게 괴물들을 처치하는 것과 폼니의 몸에 들어온 남작이 킹어의 아내를 알고 있다는 것과 이 모든 걸 알고 있는 듯 침착한 킹어까지, 사실 추상화된 아내를 영원히 떠나보내야 했던 킹어의 이야기와 자신의 피해망상으로 아내를 자기 손으로 떠나보낸 남작의 이야기는 다른 듯 닮아 있습니다.
Seven years of computer science for this, huh?
뜬금없어 보이는 이 대사로 우리는 킹어가 컴퓨터 공학을 상당히 오래 공부했고, 그렇다면 컴퓨터 안의 세계인 이 디지털 서커스 세계를 만든 게 킹어가 아닐까. 더 나아가 그는 그의 아내와 함께 이 세계를 만들었지만 그 세계에서 추상화되어 영원히 지하에 갇힌 아내에 대한 죄책감과 안타까움을 표현한 게 이 남작의 스토리가 아닐까 생각이 들죠. 혹시 그게 사실이라면 다른 방에 들어와 남작의 아내와 차를 마시며 남작이 계속 괴로워하는 그 이야기를 하며
Killing you and everything.
You know how men are. Always having the silliest priorities.
원망은커녕 사랑하는 남편에 대한 귀여운 푸념을 하며 혹시 친구분들이 그 일을 보면 그 끝없는 혼잣말에 지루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참 수다스러운 양반이에요 하는 남작 부인. 네, 그녀는 남작을 조금도 원망하지 않고 아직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작은 그걸 모른 채 아내에 대한 죄책감으로 자신의 영혼마저 벌주고 있었죠. 이렇게 끔찍한 모습으로 영원히 말이죠. 이건 아내에 대한 죄책감으로 정신이 나가버린 킹어와 비슷하니까 그의 아내 또한 그를 미워하기는커녕 남작 부인처럼 아직 그를 사랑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상화된 그의 아내와 반대로 빛을 내뿜는 킹어, 둘은 정말 천생연분이네요. 자, 그리고 같은 시각 틀딱형은 조만간 주블을 소환해 왜 이런지 상담을 해보는데, 주블은 이 디지털 세상 자체를 부정하고 틀딱형은 이 디지털 세상에서의 해결책만 내놓으니 둘이 대화 자체가 불가능했죠. 주블은 니 몸 아무도 안 좋아해 하고 거기에 제대로 긁힌 틀딱형이 <laughs> 하마터면 이 디지털 세상 붕괴될 뻔한 이 스토리는 다음에 주블의 스토리가 자세히 나올 듯하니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눈알 빠지게 에피소드 분석한 치트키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싫어! 어... 그러니깐 아우 해주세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